식사들 하셨습니까? 이것은 얼마니? 요것이 랄프 로렌, 그리고 요것은 휴닉 베지어트. 예, 뭐 이제는 뭐 알 건 다 아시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아는 제품이죠. 설탕이 전혀 안 들어갔는데도 달달한 맛이 나불고 저렴한 동물성 단백질이 아닌 식물성 고품격 단백질로 만들었습니다. 거기다가 각종 영양소를 듬뿍 넣어놔갖고요, 요거 하나 먹어보면은 뭐 밥 먹는 것보다 더 든든합니다. 소개해 드릴 때마다 뭐 제품이 딸리는 물건 중에 물건이지요. 근데 이것을 구매하시고 어떻게 먹는지 자꾸들 물어보신다고 해갖고 제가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것이 곡물 맛이고 요것은 카카오 맛이에요. 카카오 맛을 이렇게 따고 배송될 때 요 이 뭐라게요, 컵 같은 거, 예, 요것이 와요. 여기다가 섞으면 되는 것입니다. 안에 요라고 숟가락이 들어있거든요. 요것을 세 숟가락, 세 숟가락을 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긁어갖고 하나, 더 맛있겠다. 둘 하고 이렇게 세 숟가락을 한 다음에 숟가락 넣어놓고, 그 다음에 우유를요, 우유를 타는데 요 눈금 있죠? 요 눈금까지만 부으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갖고 눈금까지만. 저 조금 더 부어요. 요 정도 붓습니다. 부어갖고 끝났어요. 이제 넣어서 흔들면 돼요. 안 새요. 흔들어 버리면 돼요. 아, 이게 행위가 좀 야릇하죠? 예, 이렇게 이렇게 막 흔들어 버리면 섞입니다. 자, 이제 끝났어요. 이제 열어갖고 마시면 되지요. 음. 아, 참 신기해요. 설탕이 안 들어갔다는데 참 달달하고 먹고 나면 한 서너 시간 정도는 이 공복감이 없습니다. 이벤트도 있죠. 휴닉 베지어트 두 개 이상을 구매하시면요, 일 리터짜리 타이거 허브 그 탈모 샴푸를 드립니다. 이것이 뭐냐면 쿨링이에요. 아시죠? 이렇게 하다 보면 머리가죽 시원해지는 것, 그 성분이라서 사용 후기도 굉장히 좋고 반응도 좋습니다. 이 이벤트는요, 십이월까지만 해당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검색창에 휴닉 베지어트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광고 끝! 좋아요. 럭셔리 칼럼 시작하겠습니다.
나경원 씨의 삶은 깨끗하셨나요? 와메, 나경원 씨가요 페이스북에 야심찬 글을 올리셨어요. 본인과 가족들에 대한 의혹들, 그 수사가 시작될 것 같으니까 으름장을 놔버린 것이지요. 역시 대한민국 자칭 보수 패기, 자기 허물은 가뿐하게 뭉개버리는 지극한 자기사랑, 나 건들지 마라 하는, 이야, 정말 멋있죠. 이 패기 넘치는 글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첫 문장에 윤석열 나경원을, 아니 왜 윤석열을 엮으십니까? 남편분이 판사이신데 뭐 윤석열 총장한테 도와준 거 있으십니까? 뜬금없이 왜 엮으십니까? 그러지 마세요. 윤 총장은요 이제 대권 주자가 되셨어요. 나경원 씨와 엮이는 거 원하지 않을 겁니다. 자, 이후에 윤석열은 뺄게요. 나경원을 조국처럼 수사하라고 억지 부리고 윽박지르는 민주당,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조국처럼 수사하는 거 그게 뭐, 뭐 잘못된 거예요? 당신들이 그렇게 수사 잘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왜요? 조국 전 장관처럼 수사하면 나쁜 거예요? 당신들이 보기에도 많이 심해 보였습니까? 그러면 조국 전 장관은 많이 억울하겠네요. 말도 안 되는 무리한 수사였다. 이건 뭐 자백하는 겁니까? 아, 그래요? 그렇다면 뭐 인정하겠습니다. 쉬시는 동안 좀 솔직해지셨네요. 자, 다음 문장. 이것이 오늘의 백미입니다. 제가 조국처럼 살았습니까? <laughs> 아니요. 어떻게 이런 말을 자신 있게 할 수가 있을까요? 하긴 뭐 본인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어요. 원내대표 할 때 본인은 깨끗하다고 얘기를 하셨으니까요. 그러면서 조국 가족 특검하고 자기 가족들도 특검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수사하려는 거예요. 본인 원하시는 대로 깨끗함을 증명할 기회가 왔는데 왜 발끈해갖고 억지라는 등 윽박지른다는 등 화를 내십니까? 왜요? 혹시 조국처럼 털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아니, 본인이 앞장서 갖고 그렇게 털라고 하셨잖아요. 본인은 문제 없으니까 그렇게 자신만만하셨던 것 아닙니까? 그 자신감을 잃지 마십시오. 본인 말대로 깨끗했으니까 별 문제 없을 거예요. 그러면서 조국 전 장관을 물어뜯기 시작합니다. 그 내용이 쭉 나와요. 제가 표창장을 위조한 혐의가 있습니까? 예, 위조 안 했죠. 위조할 필요가 없었죠. 대학의 입시 요강을 만들어 갖고 본인 딸 합격시킨 혐의가 있으시죠. 그런데 표창장을 뭘 하고 위조를 합니까? 자리 만들어 갖고 대학 보내버리면 되는데요. 조국 전 장관한테 이런 의혹이 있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대학교 걸레짝 됐을 거예요. 총장부터 말단 직원까지 다 불러다가 요리와봐.
조국이 시켰다, 요거 한마디만 해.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회유했을 거고요. 구석에 있는 컴퓨터는 물론이고 저기 떨어져 있는 볼펜 뚜껑까지 다 열어갖고 뒤져봤을 겁니다. 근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나경원 씨는 검찰 편이니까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을 거예요. 다음, 연구 포스터가 학회에서 취소되기라도 했습니까? 취소 안 됐죠. 서울대에서 얼마나 열심히 도와줬는데, 대한민국 최고 대학인데 그것이 취소가 되겠습니까? 연구실 내주고 교수 두 분이 붙어갖고 열심히 도와주고, 그러고 발표도 대학원생 시켜서 대리 발표하고, 유럽에서 발표한다니까 거기 나라 돈으로 그 유럽을 보내줘 불고, 이건 뭐 특혜도 최고급 특혜 아닙니까? 아주 그냥 풀코스로 다 받으신 것 같은데요. 그 대학원생, 대리 발표한 대학원생은 거기다 이저자로 이름을 또 올려주셨어요. 특혜 받으시면서 특혜를 주시기도 한 겁니까? 아따, 스케일이 다르십니다. 조국 전 장관이 이랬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교수들 파렴치한 만들고 대리 발표한 대학원생 신상 다 까발려 버렸을 겁니다. 그 비행기 티켓이 얼마짜리고 그것이 창가였는지 통로 쪽이었는지 밥은 뭐가 나왔는지까지도 언론들이 아주 짭짭짭짭 씹어 드셨을 거예요. 구독. 다음, 제 아이가 부정하게 제일 저자로 이름을 올렸습니까? 예, 이건 뭐 서울대 조사 결과 문제 없다고 했습니다. 그랑께 인정을 할게요. 해야죠 뭐. 근데요, 사저자로 이름을 올린 논문이 문제가 있다 이렇게 판명이 났습니다. 판정이 났죠. 근데 이런 얘기는 왜 안 하십니까? 뭐 당연하겠죠. 문제 있는 건 당연히 뭉개실 테니까요. 이건 뭐 선택적 정의이십니까? 아니, 둘 중에 하나 이렇게 문제 있으면 요건 통째로 좀 빼시지 너무 당당하시네요. 그러면서 여기서 끝이 아니랍니다. 제 아이가 실력이 안 돼서 낙제가 됐습니까? 아니, 조국 전 장관 딸 낙제한 적 있다고 까시는 거예요. 남의 딸을 그렇게 대놓고 디스하시는 거는 같은 부모 입장에서 너무 매몰차지 않습니까? 하긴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시죠. 그래서 저도 어, 나경원 씨 자제분들 편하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아드님 들어간 예일대는 다 백 점을 맞아도 떨어지는 경우가 있는 곳이라면서요. 그래서 논문 만들고 따라올 수 없는 스펙까지 딱 세팅을 해갖고 보내주신 것 아닙니까? 또 따님 대학 때 학과장이요, 담당 교수들 모르게 성적 올려달라고 요청을 했다, 이런 의혹도 있던데요. 이런 것들 수사를 해야죠. 그래서 결백을 밝히셔야죠. 본인 깨끗하다고 하셨으니까요. 다음 얘기. 연줄을 타고 황제 장학금을 받은 의혹이 있습니까? 허위 인턴 증명서를 받아 입시에 써먹었습니까?
얼척이 없죠. 황제 장학금, 허위 인턴 증명서 다 그쪽에서 만든 말 아닙니까? 교수 사비 털어갖고 준 장학금이 왜 황제 장학금이고 인턴 활동을 했다는데 왜 안 했다고 하면서 허위 인턴이라고 하십니까? 그러면 그것이 법적으로 문제가 되거나 증명된 것이 있습니까? 앞에 제기하신 그 많은 의혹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하나 범죄로 확정된 거 있어요? 원내대표 때 그만큼 하셨으면 되지 아직까지 이러십니까? 아무리 본인이 급해도 할 말 안 할 말은 좀 구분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하는 것은 좀 궁색해 보여요. 저와 제 가족이 사모펀드 갖고 돈 장난을 쳤습니까? 아, 정경심 교수가 돈 갖고 장난쳤다고 봐야 될까요? 왜요? 돈을 손해봤으니까요. 누구처럼 작전을 따거나 고급 정보를 들어갖고 투자를 한 것이 아니고 뭐도 모르고 투자했다가 손해를 봤죠. 정경심 교수 속상한 얘기입니다. 이런 걸 왜 자꾸 하십니까? 그러고요, 이 얘기는 검찰도 속상해하는 얘기예요. 이 사모펀드에 목숨을 걸었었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앞으로 하지 마세요. 검찰도 속상해해요. 다음 얘기. 저희 집안이 채용 비리를 저지른 혐의라도 있습니까? 기가 막힌 위장 이혼 의심이라도 받습니까? 또 주변 가족 건드리십니다. 이거 조국 전 장관 동생 얘기인 것이죠. 혐의, 의심, 이 얘기를 왜 써놨겠습니까? 사실 확정이 아니다 이것이지요. 걸릴까봐. 주변 가족 까내리시면서 확정되지도 않은 걸로 이러시는 건 너무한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러고 이것이 사실이라고 해도 저것으로 얼마나 큰 이득을 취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나경원 씨 아버님 사학은요, 세금 이십사억 원을 안 냈다면서요. 그러고 채용비리를 저지른 혐의라도 있느냐? 아따, 이 얘기를 어떻게 하십니까? 본인은 이사장으로 있던 나라 돈으로 운영하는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의 따님을 이사로 앉히셨어요. 이거 문제 없는 겁니까? 이렇게 대놓고 하면은 비리가 아닌가 보죠. 주변의 가족까지 자꾸 까시는데 본인 가족 수사해보면 뭐가 나올지 어떻게 자신을 하시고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를 하십니까? 정말로 진짜로 깨끗한 집안이십니까? 아니면 내 집안은 수사할 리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겁니까? 조국 전 장관 같이 수사하면 다 털겠죠? 털리겠죠? 그러니 조국과 같이 수사하지 말라고 선제 공격을 이렇게 하고 계신 걸까요? 제가 권력형 비리 감찰무마 의혹을 받고 있습니까? 아따, 이건 정말로 있는 거 다 갖다가 붙였네요. 이거 청와대 그 전 유재수 행정관 이야기지요. 뒷돈 받은 행정관을 감찰하다가 말았다 이 얘기입니다. 감찰했어요. 감찰 중에 이 사람이 그만둬 불었어요. 그러면 그걸로 뭘 할 수가 없습니다. 민정수석실은요, 수사권이 없는데요. 그래서 지금 검찰이 이 감찰 결과 토대로 해갖고 더 수사해서 재판하고 있어요. 벌 받을 거예요. 근데 뭐 어쩌라고 자꾸 이걸 물고 늘어집니까? 아따, 처음에, 처음부터 하나하나 반박하다 보니까 이런 것까지 얘기를 해야 되네요. 뭔 얘기인지도 잘 모르는 걸 한참을 공부했네. 말이야.
그러면서 한 번 더 지르십니다. 다시 한번 묻습니다. 제가 조국 일가처럼 살았습니까? 도대체 양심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또, 또 자기소개를 하시네요. 양심 얘기는 일단 반사하겠습니다. 자꾸 물으십니다. 자, 조국 일가처럼 살았냐고요? 아니요. 그렇게 안 사셨어요. 그 윗단계에서 사셨습니다. 정경심 교수는 뭐 아이 대학 보내려고 표창장을 위조했다면서 검찰이 짜맞추기를 하고 있지만 본인은, 당신께서는 아이 대학 보내려고 그 대학의 자리를 만드셨던 분이에요. 그런 정황이 차고 넘치고 있어요. 중심에 있었던 그 학교 학과장님은요, 나경원 씨가 위원장이셨던 스페셜 올림픽 음악감독까지 되시면서 돈과 명예 두둑하게 챙기셨습니다. 아드님 예일대 스펙 만드시려고 서울대에서 풀 코스로 대접 서비스 받으신 걸로 보이고요. 따님이 장애가 있어갖고 이런 얘기하셨어요. 장애인이 차별받지 않는 세상을 꿈꾸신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니 같은 장애인 사이에서는 본인 딸 챙기시려고 차별을 만드신 걸로 의심을 받고 계십니다. 조국 전 장관은 검찰이 기소하자마자 바로 압수수색부터 들어갔는데 본인은 고발당한 지 일 년 됐어요. 이제 일 년이나 넘었는데 최근에서야 수사를 할까 말까 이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니, 어떻게 사셨길래 이런 대접을 받으십니까? 본인이 한 모든 일들, 이것은 엄마 마음으로 한 거다 이렇게 얘기하셨죠. 이 정도면 엄마 마음이 아니고 엄마 마음대로 한 것 아닙니까? 오늘은요, 정말로 자녀들 특혜 의혹만 얘기를 했는데 시간이 이렇게 모자랍니다. 본인이 받고 있는 의혹들 얘기를 하면은요, 아마 밤을 새도 모자랄 거예요. 어마어마합니다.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사셨습니까? 참 존경스럽습니다. 그러면서 적반하장 여당 정치인에게 경고를 날립니다. 지금 벌이는 잔인한 마녀 사냥에 대해 훗날 책임을 져라. 책임질 거 있으면 책임을 져야겠죠. 근데요, 이 마녀가요, 억울한 마녀도 있지만요, 정말로 해를 끼치는 마녀도 있는 거죠. 뭐 이 얘기, 이 얘기는 뭐 더 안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이건 제 정치 생명을 끊으려는 겁니다. 절대 굴하지 않겠습니다. 예, 좋은 말이십니다. 그 굴기. 그래요. 계속 정치하셔야죠. 그러려면요, 큰 정치인 되시려면요, 수사를 정확히 받으시면 됩니다. 결백, 이것을 입증하셔야죠. 자, 마음껏 털어봐라. 나중에 따박따박 내가 책임을 묻겠다 하셔야죠. 조국 전 장관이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누구보다 앞장서서 조국을 털어라 라고 하셨잖아요. 손가락질 제일 많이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쓰러뜨리셨잖아요. 그러다 본인도 지역구에서 쓰러지셨잖아요. 근데 아직도 그만두시고도 손가락질하면서 자기 정치하시려고 계속 그렇게 하고 계십니까?
아니 일반인이면 그렇게 하셔도 되겠죠. 근데요, 정치하시려면 털 건 털고 가셔야죠. 뭐 어디로 가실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가셔야죠. 상대방 탈탈 털라고 맨 앞에 나가갖고 뭐 이렇게 소리를 치셨으면요, 본인도 검증받을 생각은 당연히 해야 되는 것 아닌가요? 왜 본인은 못 건드리게 하십니까? 그렇게 특혜 받으시다가 또 쓰러지세요. 조국보다 훨씬 깨끗하다 이렇게 모든 그 글에다가 쓰셨잖아요. 나나나나나나나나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수사 받으세요. 구독 마치겠습니다. 칼럼이 칼럼다워야 칼럼이지. 식사하십시오.